이번 주는 늦으면 품절. 러시아대게 시세 파괴. 활어 박달대게에서 선어까지 브라운 킹크랩싯가. 현재 평일임에도 휴가철 피서지로의 주문이 매우 많습니다. 칠월 육일 목요일 필요하신 경우 꼭 품절전에 구매 부탁드립니다. 십수년간의 택배 노하우로 뜨거운 한여름에도 고객님댁까지 신선하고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여름 휴가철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리조트, 펜션 등의 피서지로 대게, 킹크랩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러시아대게, 선어자숙 상품의 주문이 예상보다 많아서 오늘도 안내드릴 수 있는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러시아대게 선어자숙 상품의 경우 이번 주 통관 일정이 확인되어 칠월 육일 목요일부터 팔일 토요일까지 날짜 지정 수령이 가능합니다. 단, 지난주처럼 늦으면 조기 품절되어 구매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별미인 브라운 킹크랩도 입고되었습니다. 활어, 선어생물 모두 가능합니다. 브라운 선어생물 킹크랩의 경우 한 마리 일 점 오 킬로그램 전후 사이즈를 보관한 수조의 온도 조절 실수로 오십 킬로그램 정도만 가능합니다. 오늘 단 하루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저희에게 큰 손실인 것은 안 비밀. 한 마리 팔백 지 전후 보관하던 수조의 온도 조절 실수로 선어생물 대게 백 킬로그램까지만 판매합니다. 대부분 숨이 붙어 있어서 선어 생물 그대로 출고합니다. 이렇게 러시아대게 가격을 저렴하게 유통할 수 있는 이유는 동해수산 유통에서는 매일매일 대량의 러시아대게, 킹크랩을 전국으로 유통하고 있기에 활어 박달대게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어대게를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칠월 육일 목요일 도착. 오늘의 특가 안내합니다. 일 번 재구매 일 위. 없어서 못 파는 가성비 선어 자숙대게 대사이즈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이만 구천구백 원 엑스 이만 칠천구백 원. 이 번 아뿔싸 수조 관리 실패. 숨이 붙어있는 선어생물 대게 팔백 지 전후 한 마리당 이만 칠천구백 원. 삼 번 품질 일 위. 어급 활어 러시아대게 박달대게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사만 구천구백 원 엑스 사만 칠천구백 원. 사 번 지금이 제철. 캐나다 활 랍스타 한 마리 일 점 오이 킬로그램 전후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오만 팔천구백 원 엑스 오만 오천구백 원. 오 번 별미 활 살아있는 브라운 킹크랩 한 마리 이십삼 킬로그램 전후 일 킬로그램당 육만 구천구백 원. 육 번 별미 아뿔싸 수조온도 관리 실수 선어생물 브라운 킹크랩 한 마리 일 점 오 킬로그램 전후 일 킬로그램당 사만 구천구백 원. 리뷰 특가란 동해수산유통 네이버 카페 리얼 후기 카테고리에 후기 약속을 해주시는 고객분들께 미리 할인하여 공급하는 것입니다. 실시간 카톡으로 주문 접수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만드세요.